자, 24번 문제 봐보죠. 자, 일단은 F가 1, 2, 3, 4, 5가 1, 2, 3, 4, 5를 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얘가 1대1 대응이라고 나와 있고요. 지금 이제 F가 1이 2를 쏘고 그 다음에 4가 5를 쏘고 있죠. 얘가 F dot F2가 1이 돼야 되는 거니까, 자, 그러면 먼저 예를 들어 2가 3을 쏘면은 3이 1을 쏘는 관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딱 만들어지네요. 그래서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그럼 이제 좀 다른 경우도 한번 해보죠. 자, 1, 2, 3, 4, 5가 이제 1, 2, 3, 4, 5를 쏘는 거. 자, 1이 2를 쏘고 4가 5를 쏘죠. 자, 이번에는 2가 4를 쏘고 4가 1은 안 되죠. 4가 5를 쏘니까. 그럼 이제 2가 5를 쏘는 것도 1대1 대응이 아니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2가 1을 쏘면 1이 2 쏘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밖에 되는 게 없네요. 그래서 다른 건 하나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이 F의 대응 관계는 이게 정답이고요. 구하고자 하는 목적이 F3이니까 3이 1을 쏘죠. 그래서 이 1이 정답이 되게 되는 겁니다.